지금 보고 계신 아파트는 한달만에 사억 팔천만 원이 하락한 서울 용산구에 있는 한 아파트입니다. 단지 이름은 용산 이촌동에 있는 한가람 아파트. 올해 이월 이십일일 십구억 최고가 거래가 있었지만 일 개월 후인 삼월 이십일일 십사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단순히 이 아파트만 떨어진 게 아니라 강남에 있는 아파트들도 일제히 하락했었는데요. 삼월 이십사일부터 강남 삼 구와 용산구에 있는 모든 아파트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되면서 아파트를 매매할 때 서울시의 허가를 받아야 하고 갭투자가 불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토허제가 시행되기 하루 전까지 아파트를 팔기 위한 매물이 쏟아지면서 급매물들이 속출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서울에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가 큰 단지 열 개를 찾아봤습니다. 순위에는 용산 재건축 아파트부터 한강뷰 아파트까지 있었습니다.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서울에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가 큰 단지 십 위는 용산구 이촌동에 있는 강변 아파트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식 백사십육 세대 십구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최고가 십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됐지만 지난달 팔억 오천만 원의 실거래가 찍혔습니다. 최고가 대비 삼억 이천만 원이 빠진 가격. 용산은 서울의 삼 대 일자리의 중심축에 있고 서울 대표역과 여섯 개 대교가 연결된 교통의 요지입니다. 특히 용산국제업무지구 개발과 용산공원 조성은 용산구의 위상이 달라질 수 있는 중요한 호재인데요. 우리가 용산공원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형공원 주변이 모두 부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 용산공원과 규모가 비슷한 뉴욕 센트럴파크는 오백 퍼센트 이상 가치가 상승했고 서울숲 인근 아파트들도 서울 대표 부촌으로 급부상했습니다. 용산공원과 한강 그리고 용산국제업무지구를 가까이 하고 있는 이 아파트는 준공한 지 오십삼 년 된 단지입니다. 연식이 오래됐음에도 용적률 때문에 재건축을 못하고 있었지만 사 년 전 공공재건축 후보지로 선정돼 용적률 삼백구십육 퍼센트, 이백사 가구로 재건축될 예정입니다. 이 아파트 현재 나와 있는 최저가 매물은 구억 삼천만 원부터, 전세는 없지만 저번 달 이억 오천만 원 거래가 있었습니다. 서울 용산구 강변아파트 십구 평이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칠 점 사 퍼센트로 십 위였습니다. 이어서 순위가 올라갈수록 하락률은 커집니다. 계속해서 구 위는 광진구 자양동에 있는 자양현대 삼 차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식 사백삼십구 세대, 이십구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이십일 년 팔월 십사억 구천만 원 최고가 거래가 있었지만 이전 달 십억 칠천만 원에 실거래되면서 사억 이천만 원이 떨어졌습니다. 광진구 자양동은 한강과 강남에 맞닿아 있는 잠재가치가 높은 지역 중 한 곳입니다. 현대자동차 그룹 지비씨와 잠실 스포츠, 마이스 복합단지 개발 수혜를 직간접적으로 받을 수 있는 입지이고 현재 진행 중인 재건축 재개발을 마치면 성수동과 함께 신흥 부촌으로 자리매김할 전망입니다. 이 아파트는 한강을 영구 조망할 수 있는 입지에 있는 단지입니다. 바로 옆 강변북로와 잠실대교가 있고 가까운 학교는 광양고, 광양중, 성자초가 있습니다.
단지에서 멀지 않은 곳에 분양 당시 최고 경쟁률 이백사십사 대 일이 나왔던 자양동 롯데캐슬 이스트폴이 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온 자양현대 삼 차 이십구 평 최저가 매물은 십억 오천만 원이고 전세는 오억 오천만 원부터 있었습니다. 광진구 자양현대 삼 차 아파트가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팔 점 이 퍼센트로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팔 위는 송파구 거여동에 있는 거여 일 단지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식 천사 세대 대단지, 이십일 평 내부 구조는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이 단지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최고가 십억에 거래됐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전달 칠억 천오백만 원이 있습니다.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는 이억 팔천오백만 원. 이 아파트는 오 호선 거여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현재 거여 사 단지와 오 단지는 리모델링이 진행 중인데 일 단지도 리모델링을 위한 설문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단지 주변에는 거여 새마을 공공재개발구역과 모아타운 최초로 선정된 사업지가 있고 거여 마천 뉴타운과 위례신도시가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주택정비사업을 모두 마치면 하남 감일지구, 거여 마천 뉴타운, 위례신도시가 하나로 연담화되어 시너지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온 이십일 평 최저가 매물은 칠억 오천만 원부터, 전세는 삼억 구천만 원부터 있습니다. 송파 거여 일 단지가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팔 점 오 퍼센트로 오늘 순위 팔 위입니다. 칠 위는 은평구 녹번동에 있는 북한산 푸르지오입니다. 이천십오 년식 천이백삼십 세대, 서른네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삼억 육천오백만 원 최고가 거래가 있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지난달 거래된 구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최고가 대비 사억 사천만 원이 빠진 가격. 이 단지는 어울초를 품고 있는 대단지 초품아 아파트입니다. 삼 호선과 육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불광역 인근에 있는데 불광역에서 한정거장을 이동하면 지티엑스 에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티엑스가 완전 개통할 경우 강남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아파트 옆에 있는 서울 혁신파크 부지는 주상복합단지와 서울시립대 캠퍼스로 개발하려고 했지만 사업성이 나오지 않아 지난달 백지화되었습니다. 이곳을 강남 코엑스급으로 복합 개발하겠다고 발표한 지 삼 년 만에 무산된 것입니다. 현재 단지 맞은편에 있는 녹번동 근린공원 인근은 공공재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네이버 기준 현재 올라온 서른네 평 최저가 매물은 십억 육천만 원부터, 전세는 육억 오천만 원부터 있습니다. 은평 북한산 푸르지오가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이 점 이 퍼센트로 칠 위입니다. 다음 육 위는 중랑구 신내동에 있는 신내 구단지 진흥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식 천육백오십 세대 대단지, 십사 평 내부 구조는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이십일 년 시월 사억 육천만 원 최고가 거래 이후 저번 달 이억 구천삼백만 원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일억 육천칠백만 원. 이 단지는 육 호선 봉화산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홈플러스와 서울의료원이 가까이 있고 묵동천과 봉화산 근린공원을 끼고 있어서 쾌적한 환경입니다. 가까운 학교는 서울 봉화초가 있습니다. 현재 이 아파트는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으로 지정된 구역 안에 있어서 재건축을 진행할 경우 안전진단 완화와 용적률 상향 인센티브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신내역으로 지티엑스 이와 면목선이 들어올 경우 입지적 가치가 높아질 거로 보입니다.
네이버에 올라온 최저가 매물은 삼억부터, 전세는 없지만 저번 달 이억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중랑구 신내 구단지 진흥아파트가 육 위입니다. 이어서 오 위는 노원구 중계동에 있는 중계 무지개 아파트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식 이천사백삼십삼 세대, 이십일 평 내부 구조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과거 최고가는 이십일 년 구월 칠억 천만 원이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저번 달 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최고가 대비 떨어진 가격은 이억 칠천만 원. 중계동은 서울 동북부, 노원구에서도 외곽에 있기 때문에 서울 도심과의 거리가 크게 떨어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곳에 꾸준히 인구가 유입되는 이유는 칠 호선이 지나가기 때문입니다. 중계 무지개 아파트는 칠 호선 중계역을 단지 바로 앞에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강남까지 출퇴근이 가능한 위치이고 비교적 저렴한 아파트 가격과 정주 여건이 양호해 주거지로 선택하는 분들이 많은 지역입니다. 아파트 주변에는 롯데마트와 홈플러스, 을지대병원이 있고 가까운 학교는 서울 청계초, 중원중, 대진여고가 있습니다. 단지 건너편에 있는 중계그린 아파트는 현재 재건축을 진행 중인데 이곳도 안전진단 완화와 용적률 상향 인센티브를 기대해 볼 수 있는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으로 지정된 구역입니다. 네이버에 올라온 이십일 평 최저가 매물은 사억 칠천만 원, 전세가는 이억 육천만 원부터 있습니다. 노원 중계무지개 아파트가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로 오 위였습니다. 다음 사 위는 노원구 상계동에 있는 상계주공 오 단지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식 팔백사십 세대, 십일 평 내부 구조는 방 한 개, 화장실 한 개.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팔억까지 올라갔다가 지난달 사억 육천구백만 원 실거래가 찍혔습니다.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삼억 삼천백만 원. 재건축 사업의 수익성을 따지는 지표로 용적률과 대지 지분이 거론되는데 통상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를 넘는 아파트는 사업성이 안 좋은 것으로 판단합니다. 상계주공 오 단지의 용적률은 구십삼 퍼센트로 매우 양호한 수준이라서 한때 팔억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하지만 팔백사십 세대 전체가 십일 평 소형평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세대당 대지 지분이 매우 작았고 공사비 인상까지 겹치다 보니 재건축 부담금이 칠억으로 책정되었습니다. 신탁 방식으로 재건축을 진행 중이며 작년 구월 사업시행 인가를 득했습니다. 이 아파트는 사 호선과 칠 호선 노원역 더블역세권이고 노원역 중심상권과 롯데백화점이 가까이 있습니다. 앞으로 지티엑스씨와 동북선 경전철이 정차할 창동역 복합환승센터를 비롯해 굵직한 개발 호재들이 집중돼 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기준 십일 평 최저가 매물은 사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전세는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노후된 재건축 아파트라 그런지 전세가가 저렴합니다. 노원 상계주공 오 단지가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사십일 점 사 퍼센트로 사 위입니다. 벌써 삼 위입니다. 삼 위는 영등포구 신길동에 있는 삼성 래미안입니다. 이천일 년식 천이백십삼 세대 대단지, 사십이 평 내부 구조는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과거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이억 오천만 원까지 올라갔고 최근 실거래가는 저번 달 칠억 삼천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오억 이천만 원이 하락했습니다.
이 단지는 서울 서남부권 최대 뉴타운 사업지인 신길 뉴타운과 생활권을 공유하는 아파트입니다. 서울에서 두 번째로 큰 신길 뉴타운은 여의도 배후 수요와 칠 호선을 타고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많은 지역입니다. 신길 뉴타운 열여섯 개 구역 중 여덟 개 구역은 입주를 마쳤고 신길 일, 이, 사, 십삼, 십오 구역은 공공재개발, 십육 구역은 신통기획, 십 구역은 신길 푸르지오 서밋으로 재개발돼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삼 구역이었던 더샵 파크 프레스티지 옆에 있고 가까운 학교는 우신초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 구역과 사 구역을 포함해 신길 뉴타운 북쪽 재개발을 마쳐갈수록 정주 여건이 좋아질 예정입니다. 이 아파트 사십이 평 최저가 매물은 십억 오천만 원부터 있고 전세는 육억 칠천만 원부터 있었습니다. 영등포 신길 삼성래미안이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사십일 점 육 퍼센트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서 이 위는 강서구 방화동에 있는 도시개발 이 단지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식 이천오백사십칠 세대 대단지, 십삼 평 내부 구조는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오억 칠천만 원 실거래가 찍혔지만 지난달 삼억 삼천만 원에 실거래되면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는 이억 사천만 원. 이 단지는 오 호선 종착역인 방화역 인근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한강과 공원, 산에 둘러싸여 있고 엘지 사이언스파크가 있는 마곡지구와 인접해 있습니다. 방화동은 김포공항이 가까이 있어서 고도 제한이 걸려있는 지역인데요. 보통 십육 층 이상으로 건물을 높이기 어렵기 때문에 제한적인 재건축과 재개발만 허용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최고층 십오 층짜리 아파트라서 국제항공 고도 제한 규제가 완화될 때까지는 재건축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십삼 평 최저가는 삼억 삼천만 원부터, 전세는 없지만 올해 이월 일억 구천육백만 원 실거래가 있었습니다. 도시개발 이 단지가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사십이 점 일 퍼센트로 이 위입니다. 다음 일 위 발표 전 우리가 청약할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인덕원 퍼스비엘 신혼특공에서 위장전입으로 고발된 A씨, 인천 검단 이신도시 노부모 특공에서 위장부양으로 의심받은 B씨, 평택 고덕신도시 청약에서 위장이혼으로 수사받은 C씨, 어렵게 찾아온 청약 당첨의 기회, 당첨 취소는 물론 계약금 몰수와 십 년간 청약기회 박탈, 심지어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주택법 위반 고발 조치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혼자만의 힘으로는 불가능한데요. 아파트써처가 서울의 모든 법률사무소를 비교해본 결과 청약 문제 해결에 입증된 한 곳을 찾았습니다. 주택법 전문 변호사가 직접 상담 후 수사 의뢰서를 기반으로 유도신문 대응 방법을 마련하고 조사 당일 함께 동행해서 경찰 수사에 대응합니다. A씨는 실거주하지 않았음에도 각종 판례와 법리로 위장전입에 대한 경찰 불송치 결정, B씨는 다양한 부양 증거자료로 노부모 부양사실 입증에 성공하여 경찰 불송치 결정, C씨는 이혼의 법적 효과와 불가피한 상황 설명으로 검찰 불기소 처분. 현재 청약 분쟁으로 법적 대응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지금 바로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일 위입니다. 서울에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가 가장 큰 단지는 도봉구 창동에 있는 주공 십칠 단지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식 천구백팔십 세대 대단지, 십오 평 내부 구조는 방 한 개, 화장실 한 개. 과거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오억 구천구백만 원, 최근 실거래가는 지난달 삼억 천이백만 원 거래가 찍히면서 최고가 대비 내려온 금액은 이억 팔천칠백만 원.
창동주공 십칠 단지는 일 호선 녹천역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녹천역에서 한정거장을 이동하면 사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창동역이 있고 가까운 학교는 서울외고, 노곡중, 월천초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재건축을 진행 중으로 현재 정밀안전진단을 통과한 상황입니다. 단지 옆 창동주공 십팔 단지와 사 단지, 십구 단지와 동화아파트도 재건축을 진행 중인데 모두 재건축 초기 단계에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현재 십오 평 최저가 매물은 삼억 천만 원부터, 전세는 일억 육천만 원부터 있습니다. 창동주공 십칠 단지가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 사십칠 점 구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오늘은 토지거래 허가제 시행 이후 서울에서 최고가 대비 마이너스가 큰 아파트들 열 개를 찾아봤습니다. 오늘 소개된 단지는 표로 정리해놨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캡처하거나 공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파트써처였습니다.